즐거운 수학사냥 장아찌입니다. 자, 이 시간 이제 에, 방정식 마지막 시간, 음, 부정방정식 관련된 시험 대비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정방정식. 자, 부정방정식은 에, 기본적으로 뭐 에, 정수 조건의 부정방정식, 실수 조건의 부정방정식 이렇게 두 종류가 있다고 했어요. 자, 개념 시간에 공부했던 거 이렇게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clears throat> 첫 번째, 에, 방정식 요런 녀석이 있다. 이것의 자연수인 해가 x는 알파, x는 베타일 때 알파 베타는 얼마냐 이렇게 자연수인 해를 구하라 그 소리죠. 네, 일단 미지수가 두 개인데 미지수가 두 개인데 식은 하나밖에 없어요. 저런 것을 이제 부정방정식 그런다겠어요. 그리고 자연수인 해다 이런 말이 이런 조건이 있기 때문에 풀 수가 있다. 자, 그냥 이런 조건이 없다면 저것을 만족하는 것은 무수히 많기 때문에 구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자연수라는 특별 조건이 붙어 있기 때문에 구할 수가 있다 그랬어요. 자, 엑스와이 빼기 이엑스 빼기 이와이는 일. 자, 우리가 자연수 또는 정수인 조건의 부정방정식은 기본 형태가 예, 누구 곱하기 누구는 누구 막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정수 곱하기 정수는 정수다 이런 성질이 정수의 기본 성질을 활용하는 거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정수 조건의 부정방정식은 항상 정수 곱하기 정수는 정수 이런 꼴로 변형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있으면 아, 요 녀석을 요 부분을 자, x로 좀 묶어서 x로 묶으면 y 빼기 이죠. 여기는 또 빼기 이와이라고 있는데 이와이라고 있는데 그 이와이를 여기다 y라고 써주면 이와이인데 여기 이제 마이너스 이라고 아까 만들었잖아요. y 마이너스 이 그럼 여기도 y 마이너스 이 이렇게 바꿔주는 거라 그랬어요. 이렇게 이렇게 바꿔주면 이제 모양이 똑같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했더니 여기 지금 실제로는 플러스 사가 된 셈이죠. 자, 플러스 사를 좌변에 한 거랑 같으니까 우변도 플러스 사를 하면 오 이런 말로 바뀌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걸 다시 정리하면 요거 이제 공통인수 묶기로 한다면 엑스 마이너스 이에 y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y 마이너스 이가 공통인수입니다. 지금. 그래서 요거를 묶으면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얘가 오 이런 말로 바뀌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어, 요 녀석이 지금 에, x 자체, y 자체가 지금 자연수인 해라 그래서 자연수. 자, 엑스와이가 자연수이기 때문에 자연수에서 이를 뺀다. 자연수에서 이를 뺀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쨌든 기본적으로 무슨 정수 개념인 거죠. 얘도 일단 정수 개념인 거예요. 괄호 자체는 정수죠. 그래서 정수끼리 곱해서 오가 나온다. 막 그런 소리입니다. 어쨌든 정수끼리 곱해서 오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정수는 누구냐 이렇게 물으면이 뭐 일하고 오이거나 얘가 오인데 얘가 일이거나, 자, 이쪽 괄호가 일이고 얘가 오이거나 그 말이에요. 일이고 오이거나 오이고 일이거나 또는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오이거나 마이너스 오이고 마이너스 일이거나 이런 네 가지 경우가 있는 거죠. 자, 얘가 일이면 얘가 오고 얘가 오면 얘가 일이고 막 그런 말이에요. 이런 네 가지 종류가 있기 때문에 오의 약수 개념이 들어있는 거죠. 그러니까 자, 이런 종류의 개수를 찾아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럴 때, 이럴 때 x, y는 누군가 그걸 찾아주는 거죠. 이때 x, y는. 자, 얘가 만약에 일이다 그러면 x가 삼일 때죠. x가 삼일 때. 얘가 오다, y가 칠일 때 그 말이야. x가 삼이고 얘가 y가 칠이면 그게 되는 거고, 또 반대로 이야기하면 얘가 오일 때는 x가 칠일 때죠. 얘가 일일 때 x가 y가 삼일 때 그 말이고. 자, 이런 경우. 그 다음에 만약에 얘가 마이너스 일이면 어떨까요? 얘가 마이너스 일이라면 x가 그때는 일인 거지. 이제 x가 일이고 얘가 마이너스 오라면 y가 마이너스 삼 그 말이야. 자, 이 경우는 건 또 마이너스 오일 때니까 또 x가 마이너스 삼이고 얘가 마이너스 일이라면 y가 일일 때 막 이런 말이죠. 자, 근데 이렇게 네 가지 경우가 있는데 만약에 정수다, 엑스와이가 정수다 그랬다면 이게 다 정수니까 이것도 해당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는 지금 정수를 묻는 게 아니라 뭘 물었어요? 자연수를 물었죠. 자, 이것 중에 자연수인 거니까 요거랑 요것만 가능한 거죠. x가 삼이고 y가 칠이거나 x가 칠이고 y가 삼이거나 이 경우만 해당되고 얘는 자연수가 아니기 때문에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아, 요 두 가지 경우만 해당되는 겁니다. 아, 근데 x가 알파, y가 베타 그랬는데 둘이 곱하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x가 이거고 y가 이거든지 x가 이거고 y가 이거든지 곱한 값은 똑같잖아요. 예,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알파 베타는 이십일이다 라고 답을 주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정수 조건의 부정 방정식이라고 해요. 예, 아무튼 공통인수 묶기 형태로 좀 변형해서 정수 곱하기 정수는 정수다 이런 사실을 활용하는 거예요. 정수 조건의 부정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자, 이번엔 이것을 만족하는 자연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또 그래서 저것을 만족하는 자연수 역시 부정방정식인데 모양이 이제 좀 분수 모양이라 좀 어려운 형태죠. 이것을 만족하는 자연수 해를 찾는 겁니다. 자, 그런데 막 분수 모양으로 있기 때문에 말이 어려워요. 자, 이런 것은 또 정리를 해주는 겁니다. 자, 이거 자체는 뭐 통분 정리해도 되고 하는데 삼도 있고 x도 있고 y도. 자, 분모가 막 삼 엑스와이가 다 있어요. 그러면 그냥 좌우변에 모두 삼 엑스와이씩 싹 곱해버리는 거예요. 삼 엑스와이를 그냥 이 전체에다가 그냥 곱하기 해버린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여기다 만약에 삼 엑스와이 곱하면 x 약분되니까 삼 와이가 되겠죠. 얘는. 자, 얘는 삼 엑스와이 곱하면 y가 약분되니까 빼기 삼 엑스가 될 거고요. 얘는 삼 엑스와이 곱하면 엑스와이가 되는 거죠. 자, 일단 이렇게 좀 분수 모양을 좀 피해서 이렇게 써주는 게 좋겠고요. 이렇게 나왔으면 얘들을 다 오른쪽으로 좀 넘겨주는 게 좋겠죠. 넘어가면 요거부터 넘기면 플러스 삼 엑스 가고, 자, 얘 넘어가면 빼기 삼 와이 가고 는 영이잖아요. 는 영. 자, 요렇게 식을 좀 변형해주면 되겠어요. 자, 이런 다음에 이렇게 나오면 아까처럼 정수 조건의 부정 방정식이니까 아, 이것을 또 인수분해 모양으로 변형한다겠죠. 그러면 요거 두 개 먼저 묶어보면 x로 묶으면 y 더하기 삼이에요.
자, 위에 또 빼기 삼하고 y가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죠, 지금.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건데 여기가 더하기 삼이니까 여기도 더하기 삼으로 좀 모양을 만들어 주는 게 좋아요. 만들어 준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구가 됐잖아요. 마이너스 구가 됐으니까 우변도 마이너스 구를 해줘야 식은 똑같은 거지. 이렇게 정리하는 겁니다. 자, 이래서 이제 이걸 이제 y 더하기 삼으로 묶으면 y 더하기 삼으로 묶으면 x 빼기 삼에 y 더하기 삼에 얘가 마이너스 구. 자, 이런 말로 바뀐 거예요. 자, 이것을 만족하는 거 찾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엑스와이가 자연수기 때문에 정수죠. 다른 말로. 이것도 정수고 얘도 정수인 거지. 정수 더하기 정수 빼기 이런 건 다 정수입니다. 그래서 정수끼리 곱해서 마이너스 구가 되었다. 막 그런 소리예요. 자, 그러면 이 괄호가 될 수 있는 거, 괄호가 될 수 있는 것을 찾아보는 겁니다. 자, 먼저 얘가 일일 때 얘가 마이너스 구가 되면 되는 거고요. 또 거꾸로 바꿔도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구일 때 일이 돼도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일일 때 구도 되지만 또 반대로 얘가 또 마이너스 일이라면 얘가 플러스 구, 얘가 또 구라면 얘가 마이너스 이렇게 더 바꿔도 되는 거지. 이런 경우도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가 또 삼일 수도 있잖아요. 구의 약수 개념이니까 정수 개념은 약수 개념입니다. 그래서 구의 약수 또 삼도 있는 거니까 삼일 때 얘는 또 마이너스 삼이면 되잖아요. 이런 경우 가능하고 반대로 얘가 또 마이너스 삼일 때 얘가 삼이어도 되는 거지. 이렇게 바꿔서 바꿔도 되는 겁니다. 이런 종류들이 있다는 걸 알겠죠. 이런 종류들이. 그래서 양수, 음수까지 고려했을 때 아, 이런 종류가 있겠다. 여섯 가지 종류가 일단 있다. 자, 이때 이제 x, y 값을 찾아보는 겁니다. x, y 값. 자, 얘가 일이다. 얘가 일이면 x는 사가 되겠죠. 일단 얘가, 아, 얘가 마이너스 구다. 그러면 y 값이 이제 마이너스 뭐 십인가요? 이렇게 이렇게 되겠지. 자, 근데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이것은 조건 안 맞다는 거 알겠죠? 일단 뭐 그렇고요. 그러면 이 경우에 이 경우에 지금 이렇게 음수가 나왔기 때문에 요거 자리 바꾸면 자리 바꿨을 때도 이제 얘가 또 음수가 나올 수 있는 거지. 자, 얘가 지금 마이너스 구니까 여기 마이너스 육이잖아요. 아, 이런 것은 조건에 좀 안 맞죠. 이게 조건에 안 맞는 것은 아예 그냥 구하지 않으면 되는 거지. 자, 요거까지는 그래서 조건에 안 맞아요, 기본적으로. 그러면 이 경우는 어떨까요? 자, 이 경우는 자, 얘가 요 값이 지금 마이너스 일일 때니까 x 입장에서는 이이면 되는 거지. x가 이일 때 그 말이야. 얘가 구다 그 말은 y가 육일 때죠. 아, 이 경우는 둘 다 자연수니까 요것은 해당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 자리 바꾼 건데, 자리 바꾼 건데 여기가 마이너스가 나오려면 더해서 마이너스다 그러면 y가 마이너스 사잖아요. 조건에 안 맞지. 요건 조건에 안 맞구나 그 말이고. 그 다음에 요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 삼. 자, 요게 마이너스 삼이 된다는 건 뭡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려면 마이너스 육이 돼야 되니까 역시 자연수라는 조건에 안 맞죠. 아, 이것도 안 맞겠다 그 말이야. 우리가 자리 바뀌면 얘가 마이너스 삼이다 그러면 마이너스 삼 되려면 얘가 영이잖아요. 영은 또 자연수가 아니잖아요. 아, 이것도 조건에 안 맞는구나 그 말이야. 결국 얘들은 지금 다 조건에 안 맞는 녀석들만 있어요. 조건에 맞는 건 지금 요 경우밖에 없네요. 요 경우. 그래서 그때는 요것이 답이다 그러면 되겠어요. x가 이, y가 육. 그래서 x 더하기 y는 팔 이렇게 답을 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것은 조건에 맞춰서 x, y 값을 하나씩 찾아주면 되겠어요. 그냥.
자, 이제 이 차 방정식 이것의 두 근이 모두 자연수일 때 두 근과 상수 K 값의 합은 이렇게 물었어요. 자, 이 차 방정식을 주었는데 근이 자연수라, 즉 다른 말로 정수다. 근이 정수라는 조건을 줬을 때 그 말이야. 자연수란 말은 정수의 일부분이니까 정수라고 생각해서 이제 표현하면 됩니다. 어쨌든 어, 이것이 두 근에 대해서 근이 자, 자연수다, 정수다 이렇게 정수 조건을 준 겁니다. 근에 대해서. 자, 어쨌든 두 근 그런 말을 했으니까 두 근을 또 알파 베타라고 하고 근과 계수의 관계를 먼저 써봐야죠. 자, 이제 두 근의 합. 자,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k 더하기 일입니다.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a분의 c 마이너스 k 더하기 팔이죠. 자, 일단 두 근의 합과 곱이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이렇게 생겼고. 자, 이제 에, 여기서 이제 에, 두 근이 알파 베타가 지금 알파 베타가 모두 정수, 정수 그 말입니다. 지금이 자연수는 정수니까 정수라고 친다면 두 근이 모두 정수 그 말이야. 그렇다면 정수끼리 더했으니까 이것도 정수겠죠. 근데 오른쪽은 이렇게 생겼으니까 k 더하기 일이니까 일도 정수잖아요. 아, 그러면 k도 정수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자, k도 정수라는 걸 알 수 있고, 기본적으로 이제 알파 베타가 또 근이 모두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정수 중에서도 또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얘 둘이 더한 거, 아, 자연수는 아무리 작아도 일, 일이죠. 그러니까 둘이 더해도 아무리 작아도 이니까 아, 이것도 기본적으로 이 이상은 돼야 되니까 k도 또 정수이면서 또 자연수라는 것도 알 수 있어요. 이렇게 부가적으로 잠깐 생각은 해두고, 자, 어쨌든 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조건이 뭐예요? 기본적으로. 자, 알파 베타가 정수다 그 말하고 같아요. 알파 베타가 정수다. 알겠죠? 그러니까 이것을 만족하는 알파 베타가 정수다 그 말인 거예요. 근데 이런 것은 정수 조건의 부정방정식인데 K자까지 있어서 불편하잖아요. 자, 근데 K가 마침 K 마이너스 K야. 아, 그러면 이럴 때는 그냥 K를 좀 소거시켜버리는 게 좋습니다. K를 소거시키려면 더하면 사라지지, 우변에서. 더하자 그 말이야. 자, 좌변끼리 더하면 알파 베타로 쓰면 이렇게 써지겠지. 좌변이. 우변은 이거 K가 사라지니까 뭡니까? 구죠. 아, 이렇게 말할 수 있겠다 그 말이야. 아, 이렇게 했더니 아까 했던 거랑 비슷한 상황이죠. 아, 그러면 요거 이제 이렇게 또 아까처럼 해보면 알파 묶어서 베타 더하기 일이고요. 얘는 베타만 혼자 있죠, 이렇게. 자, 그럼 여기 베타 더하기니까 모양을 또 이렇게 만들어 줍시다, 이렇게. 자, 이렇게 만들어 주면 베타 더하기 똑같은 모양이 생기고 오른쪽도 일을 더하면 되니까 이렇게 만들면 되는 거지. 아, 그런 다음에 아까처럼 이제 알파 더하기 일과 베타 더하기 일로 묶어서 이렇게 생각하면 아, 얘가 십이다. 아, 이런 말하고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거랑 똑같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알파 베타는 이제 자연수입니다.
자연수니까 기본적으로 얘는 양수인 거죠. 양수에서만 따지면 되겠죠. 이제 양수끼리 곱해서 십이 나온다 그 말이야. 양의 정수끼리. 그러니까 아, 요 값 이렇게 따로 나누면 십이 되는 거니까 양수끼리니까. 그리고 여기 알파 베타는 자연수기 때문에 최하 일이잖아요. 요 값은 기본적으로 이 이상인 거죠. 예. 일일 때는 따로 검토할 필요가 없어요. 이 이상이니까. 예. 여기가 이라고 한다면 오가 되면 되겠죠. 이렇게. 반대로 얘가 오라면 얘가 이가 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나머지는 없는 거지 이제. 얘가 일인 경우는 안 돼요. 왜냐면 알파가 영이라서 자연수가 아니기 때문에. 요 값은 기본적으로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이 이상, 이것도 이 이상이에요. 이게 이보다 작은 값은 생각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아, 이것은 딱 이 두 가지 경우밖에 없겠죠. 그러면 뭐 십하고 관련이 없으니까 지금 예. 이거나 오이거나 오이거나 이거나 그 말이죠. 자, 이런 경우니까 얘가 이라는 것은 뭐야? 알파 입장에서는 알파가 일일 때 그 말이죠. 알파가 일일 때. 베타는 사일 때겠죠. 베타는 사일 때 이렇게. 알파가 일이고 베타가 사이면 성립하고, 또 반대로 알파가 사이고 여기가 이제 오일 때는 알파가 사죠. 이제 여기가 이다는 것은 베타가 일일 때 그 말이고, 아, 이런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서로 뭐 비슷비슷하죠. 그냥 자리만 바꾼 거지. 어쨌든 이때 두 근과 그랬어요. 상수 K값의 합. 자, 두 근. 자, 두 근이라는 것은 알파가 일이면 베타가 사고 알파가 사면 베타가 일인데 둘이 두 근과 상수 K를 합해라. 즉 알파랑 베타랑 K를 합해라. 막 그 말 아니야. 예. 알파 베타가 이렇게 되더라도 두 개 합은 온 것이고 이렇게 되더라도 합은 오니까 그냥 똑같죠. 상관없이. 그러니까 그냥 알파 더하기 베타는 오다 그러면 되겠어요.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가 오니까 얘는 오 그 말이죠. 이제 얘가 오. 그러면 K 값은 사 이렇게. 알겠죠? 자, K 값은 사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값은 구다 이렇게 말하면 되겠어요. 두 근과 상수 K 값의 합은 구다라고 답을 주면 되겠다. 그죠? 자, 이런 것들은 이제 정수 조건의 부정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자, 네 번째는 이제 실수 조건의 부정 방정식. 자, 방정식이 이렇게 있어요. 네, 이것을 만족시키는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x 더하기 y는 얼마냐 이렇게 실수 엑스와이. 자, 이런 것은 실수 조건이 주어졌으니까 실수 조건의 부정 방정식 그렇게 하고요. 자, 실수 조건의 부정 방정식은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했는데, 자, 실수 조건의 부정 방정식은 두 종류가 있다고 해서 하나는 그냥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영, 뭐 이런 형태로, 또는 뭐 c제곱 더하기는 영 이렇게 이렇게 됐을 때 에이비가 실수라고 한다면 에이비가 모두 영이 돼야 된다. 완전 제곱식 형태로 합으로 되어 있을 때 영이 된다면 둘 다 영이 돼야 된다. 자, 저런 게 실수 조건의 기본 성질을 활용하는 부정방정식입니다.
자, 혹시라도 저런 식으로 변형할 수 있나를 먼저 보는 겁니다. 먼저. 자, 그래서 여기 마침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사 엑스와이도 보이고 그러니까 여기 또 오와이 제곱이니까 이 오와이 제곱을 혹시나 사 와이 제곱하고 와이 제곱으로 좀 이렇게 나눠서 보면 이렇게 세 개를 보면 왠지 x 빼기 이와이의 완전 제곱하고 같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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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가 x 빼기 이와이의 제곱하고 같아요. 그리고 요거 요거 세 개가 가만 보니까 또 y 더하기 일의 제곱하고 같죠? 아, 그래서 요렇게 제곱의 한 모양으로 요런 모양으로 좀 변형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얘가 영 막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 마침 이런 모양으로 변, 변형이 되는구나. 그러면 이것이 영이 되고 엑스와이가 실수라고 한다면 실수끼리 계산해서 제곱하면 반드시 영 이상이고 얘도 영 이상이기 때문에 영이 되는 유일한 방법은 요 녀석이 영이 되고 얘가 영이 될 때라 그랬어요. 이 경우밖에 성립하는 경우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라서 y값은 마이너스 일 그 말이고요. 여기 y가 마이너스 일이면 마이너스 넣으면 되겠지. 마이너스 넣으면 이거 플러스 이니까 x가 이번엔 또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겠지. 이런 경우에만 얘가 딱 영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이거 외에 어떤 경우도 이 값은 절대 영이 안 돼요. 자, 그래서 이것을 만족하는 유일한 경우는 이 경우밖에 없다. 그래서 xy 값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둘이 더한 값이니까 x 더하기 y 값은 마이너스 삼 이렇게 주면 되겠어요. 자, 이번엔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또 이렇게 줬습니다. 어쨌든 요 녀석이 성립할 때 또 그랬고 엑스와이를 구해라 그 말이죠. 어쨌든 에, 실수 조건의 부정방정식인데, 자, 일단 이것도 아까처럼 아까처럼 에, 제곱의 합의 모양으로 변형할 수 있나를 먼저 보는 겁니다. 먼저 보려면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가 좀 모양이 좀 복잡하게 생겼죠. 이게 이자로 좀 묶어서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x제곱 마이너스 xy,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필요한 게 있다면 필요한 게 있다면 요거 절반의 제곱, 요거 계수를 x의 계수를 마이너스 y로 보고 그것의 절반은 마이너스 이분의 y겠지. 그것의 절반의 제곱이니까 사분의 y제곱. 아, 여기에 혹시라도 사분의 y제곱 이런 말이 있다면, 이렇게 있다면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는 거예요. 여기만이 완전 제곱식이 되는 거야. 그러면 실제로 이렇게 했다면 곱하면 이분의 이분의 y제곱이잖아요. 이분의 y제곱이니까 여기는 y제곱이니까 별도로 이분의 y, 일 와이 제곱을 더해준다면, 이렇게 한다면, 자, 이렇게 한다면, 어, 그렇게 한다면 이것이 얘랑 지금 똑같은데 요것은 완전 제곱이 됐으니까 여기가 완전 제곱이 되나 또 봐야 되겠지. 이분의 일을 혹시 묶어볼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묶어보면 y제곱 마이너스 이와이 더하기 일 이렇게 돼서 는 영 이런 말이지. 아, 그러면 아, 여기도 완전 제곱식이 되는구나 그 말이야. 자, 완전 제곱식이 여기도 됐고 여기도 됐어요. 자, 그러면 아, 여기는 이제 이하고 x 빼기 이분의 y의 제곱인 거고, 쟤는 또 이분의 일하고 y 빼기 일의 제곱인 겁니다. 이렇게.
자, 이쪽 부분은 정리하면 이렇게 된 거랑 같아요. 아, 그러면 이것도 아까랑 같은 겁니다. 아, 숫자 자체는 완전 제곱식이야. 제곱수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됐으니까 제곱의 합하고 같은 거예요. 이제 굳이 이라는 것은 뭐 루트의 제곱이라고 생각해도 되는 거고요. 어쨌든 어, 제곱의 합이야. 제곱의 합. 요 녀석이 영이 되는 유일한 방법은 여기가 영 되고 여기가 영 되는 방법밖에 없어요. 아, 이것도 그러니까 아까 그 내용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또 y가 일이면 되겠죠. Y가 일이라면 x는 또 이분의 일인 겁니다. 그래서 아, 이런 경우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x가 일, y가 이분의 일 이것도 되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 얘가 성립한다. 아, 그렇다면 이분의 일하고 일이니까 곱하기니까 곱하면 이분의 일이죠. 자, 십 엑스와이 그러면 요거 곱한 것은 이분의 일이고 거기다가 십을 곱하는 거니까 오라고 답을 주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알아본 거고, 이것도 모양상 제곱식으로 변형할 수 있나를 먼저 확인해 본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이런 것을 이렇게 하는 거 말고 조금 다른 식의 각도에서 할 수도 있어요. 자, 다른 각도란 것은, 자, 요 녀석은 방정식인데 엑스와이가 실수다 그랬잖아요. 실수 그러면 자, 이 녀석을 x에 대한 방정식, x에 대한 방정식으로 좀 생각을 한 다음에 이 차 방정식, 그 x가 실수라는 거죠. 아, 그러면 실근 그 말인 거지. X가 실근 그 말이야. X가 실근 그러면 아, 판별식이 영보다 같거나 크다라는 걸 활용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것의 판별식을 쓰는 거. 판별식이. 자, 실수 조건은 판별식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것이 아까처럼 뭐 제곱식으로 딱 이렇게 이제 결론, 결론적으로 됐으니까 상관없고요. 제곱식으로 다 잘 안 되는 경우에, 잘 안 되는 경우에는 판별식 쪽으로 가서 또 사용할 수가 있어요. 제곱되는 것도 역시 판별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 자, 판별식 쪽이란 것은 뭐냐면 이것의 판별식을 써보는 거예요. 자, 판별식인데 요거 계수가 일 차항 계수, x를 지금 미지수로 보는 겁니다. X의 계수가 마이너스 이와이예요. 그러니까 여기 이를 좀 떼고 b'을 생각한다면 b'은 마이너스 y인 겁니다. 이와이의 절반. 그렇지? 자, 요것을 이제 b'이라고 보고 b'의 제곱 마이너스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a, 그 다음에 c는 요거죠. 예, y제곱, c는 여기 상수항 여기 전체를 c라고 합니다. Y제곱 마이너스 y 더하기 이분의 일 그 말이야. 자, b'의 제곱 마이너스, 에, 마이너스 에이씨. 자, 이것이 판별식인데 판별식이 영과 같거나 커야 x가 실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X가 실수가 되려면. 그래서 이 조건 이제 정리하면, 정리하면 마이너스 y 제곱이고요.
이렇게 하면 플러스 이와이잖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죠. 요 녀석이 영과 같거나 크다 그 말이죠. 자, 이렇게 생겼을 때 요것이 지금 마이너스라서 요거 마이너스라서 마이너스 일 배 해주면 y제곱 빼기 이와이 더하기 일인데 얘가 영과 같거나 작다. 자, 근데 여기가 마침 완전 제곱식이죠. 요것의 제곱인데 영과 같거나 작다. 이런 상황인 거예요. 자, 이런 상황이라면 y는 어떤 실수인데 제곱을 했는데 영과 같거나 작아야 돼요. 근데 제곱을 하면 어지간해서는 다 영보다 큰 거잖아요. 근데 영하고 같거나 작으니까 아, 유일하게 성립할 수 있는 것은 영이 되는 경우밖에 없어. 즉 y가 일인 경우밖에 없다는 거예요. Y가 일일 때만 요 부등식이 성립하기 때문에 그래요. 즉 y는 일. 자, 이런 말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아, 저것이 x가 실근이 될 조건이 y가 일이 돼야만 되는 거야 지금. 그래서 y가 일이 돼야 된다. 그러면 y가 일일 때, y가 일일 때 그때 x값은 뭐가 되냐? Y가 일이라면 y 대신에 일 넣어봐요. 일, 일, 일 이렇게. 아, 그때 식을 정리해보면 얘는 이엑스 제곱이죠. Y 대신에 일 들어갔으니까 마이너스 이엑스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일, 일 들어가면 없어지고 이분의 일이죠. 자, 요렇게 생긴 거 이야기예요. 자, 이렇게 생겼을 때, 자, 이거 다 이로 좀 묶어서 생각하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야. 자, 이로 묶으면, 자, 이거 이로 묶었으니까 다시 얘는 또 사분의 일. 예, 뭐가 잘못됐네요. 아, 이로 묶었으니까 여기가 사엑스가 아니라 이로 묶었으니까 x죠, 그냥. 예? 자, 이로 묶었으니까 여기서는 또 이분의 일 배에서 사분의 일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요런 말이 되는 거예요. Y가 일일 때는 식을 정리하면 요런 말이 되는 거예요. 요거 자체가 이하고 x 빼기 이분의 일의 지금 제곱 상태입니다. 그래서 요것을 만족하는 x값인 거야. 아, 그러니까 x가 역시 이분의 일 되는 거지. 그래서 x값은 이분의 일이다 그 말. 그래서 아까랑 똑같은 결론이 나왔죠. 자, 제곱의 합으로 이렇게 변형해서 하든지 아니면 실근 조건을 활용하든지 판별식을 사용하든지 간에 결과적으로는 같은 답이 나오는 겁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진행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이거 같은 경우는 두 가지 방향으로 제곱의 합이 영이다 그쪽으로 가도 되고 판별식 쪽으로 가도 되는데 두 가지가 다 되는 형태가 이렇게 있는 겁니다. 자, 만약에 완전 제곱식은 영, 합의 값이 영 이렇게 안 나오고 다른 방식으로 좀 해야 된다 그럴 때는 판별식만 사용하면 됩니다. 아무튼 판별식 쪽으로 가는 거, 그 다음에 제곱의 합 쪽으로 가는 거 모양을 보고 빨리 판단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부정방정식이 진행돼요. 자, 부정방정식 몇 가지 좀 짧게 봤는데 이 정도 기본 개념만 확실히 잡고 있으면 부정방정식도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방정식은 마무리하겠고요. 다음은 이제 부등식 단원으로 넘어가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